불 꺼주세요. 조명 불 꺼주세요.
이 세상에 좋은 거 모두 주고 싶어. 나에게 커다란 행복을 준 너에게 때론 마음 아프고 때론 눈물도 흘렸지. 사랑하기 때문에, 사랑하기 때문에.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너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을 테야. 햇빛보다 달보다 더 소중한 너. 이 세상에 좋은 거 모두 주고 싶어.
자, 1절은 부모님 부분이었거든요. 집에 가서서 우리 이 세상의 모든 거 1절은 우리 부모님이 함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2절 이어갑니다.
이 세상에 좋은 거 모두 드릴게요. 나를 가장 사랑하신 예쁜 우리 엄마. 때론 마음 아프고 눈물 흘리게 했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, 정말 사랑해요.
조명 올려주세요. 자, 우리 친구들 목소리 크게.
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. 엄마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? 이 세상에 좋은 거 모두 드릴게요. 엄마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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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목소리 너무 작았어. 우리가 지금 이 목소리 들으려고 1년을 기다렸는데, 그죠? 한 번 더, 한 번 더, 더 크게. 시작!
아, 이게 바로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예요. 자, 엄마 아빠도 마지막 아껴뒀던 목소리로 누구야 사랑한다 시작! 아, 감사합니다. 자, 아버님 이제부터는 집에 가서 불러주세요. <laughs> 자, 집에서 많이 부르시잖아요. 자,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생했죠? 자, 우리 친구들 이 고생하기 그 뒤에는 항상